안녕. 모리스! 미움받는 책 탐독 클럽의 새로운 회원이 된 걸 환영해.
왜?
왜? 아, 제가요? 우린 단순히 책 읽는 것이 아니야. 학교에서 금서로 정해놓은 책들을 주로 읽지.
지금이라도 부담스러우면 도망가.
향연, 이런 거 왜 읽는데요?
아, 이유야 간단하지. 불온하고 위험하고 금기된 것들은 보통 진실과 가장 가까운 법이니까 우린 그 두려움을 탐구하는 사람들이야. 클라이브, 넌 가면 안 되지. 네가 우리 초대 회장님인데 어딜 갈래?
난 그저 식견을 넓히게 한다는 뿐이야. 너와 나뿐인 클럽에 언제부터 회장이 있었다고.
하지만 남는다면 넌 평생 잊을 수 없는 진실과 마주하게 될 거야. 어때? 미움받는 책들의 세계에 온 걸 진심으로 환영해. 왜? <laughs> 좋아, 그럼 모두 책을 펴시고 오늘은 아리스토파네스의 연설문부터야. 원래 인간은 등 뒤를 서로 붙인 모습을 하고 있었다네. 하지만 점점 인간들이 신의 자리를 넘보자 제우스는 그들을 벌하기 위해 반으로 갈라 서로 떨어지게 만들었네. 그렇게 인간들은 영원히 반쪽으로 남아 잃어버린 자신을 찾아 헤매게 되었네. 에로스는 바로 그 갈망에서 태어났네. 그게 우리가 사랑을 하는 이유일세.
고대 그리스 이유 모를 허전함에 갈망하며 잃어버린 그들의 반쪽을 찾는다. 완벽한 나라가 되기 위해.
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향연을 우리는 즐긴다. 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향연을 우리는 즐긴다.
모리스, 아, 매주 수요일 여기서 만나.
그 책 학장님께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.
왜요? 이거 그냥 철학서 아니에요?
철학자들이 완벽한 존재라고 찬양하던 것들이 이젠 저속한 속세의 욕망이 되어버린 거야.
그런 문화에 호들갑 떠느라 정작 중요한 건 다 놓쳐버리고 말았지.
중요한 거요? 그게 뭔데요?
사랑.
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. 그 금지된 처럼
완벽한 하나 본능에 이끌린 함께하며 수많은 질문 속 같은 답을 찾는다. 모두 완전해지기 위해.
모리스, 주말에 뭐 했어?
아, 그냥 기숙사예요.
왜 집에 안 가고?
엄마는 집착이 심하거든요. 제가 늘 아버지 대신이었으니까. 거기다 집에는 늘 시끄럽고 징징대는 여동생들밖에 없고.
너도 혼자구나. 우리 가족도 그래. 아버진 가장 빠른 변호사 시험에 대해서만 얘기하시지. 내가 이 지역의 유지가 되길 바라시나 봐.
가끔은 아무것도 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럼 네가 가진 모든 걸 잃게 될 텐데.
대신 더 자유롭겠죠? 세상은 빠르게 바뀌는데 아직도 기사도니 뭐니 우리한텐 너무 많은 책임이 있어요.
자유, 책임.
그때는 맞았고 지금은 틀렸어. 시대는 변했으니까. <laughs>
맞아.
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. 그렇게 우리는 점점 가까워져 완벽한 하나처럼. 산책할래요?
우리가 지금까지 한 건 뭐지?
토론? 혹시 저랑 차 한 잔 더 할 생각 없습니까?
아, 차 마시기엔 너무 늦었어. 대신 위스키는 어때?
위스키?
답답한 학교를 벗어나
모든 걸 금지하는 문을 열어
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작은 평화.
이렇게 하나가 된다.
옛 이야기들을 따라서 이 향연을
우리는 즐긴다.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
모리스, 자네 그리스 철학사 논평은 잘 보았네만 그런 사생활을 외설적으로 가시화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업적을 더럽히는 걸세. 다시 제출하게.
외설?
클라이브! <laughs> 뭐해? 나가자.
어딜?
아, 나가서 수영이나 하자. 다 시키고.
안 돼.
아, 어차피 외출 금지밖에 더 시키겠어?
너무 늦었어.
아, 나랑 조금만 놀아줘.
아니야.
아, 너 수영 좋아하잖아.
안 돼.
조금만.
안 돼.
대체 누가 베드로의 성인상에 이런 낙서를 해둔 거야?
클라이브요! 클라이브 너 미쳤어? 클라이브 낙서하면 어떡해!
아닌데. 모리스, 대체 어디서 그런 용기가 생긴 거야?
아니, 교수님들이 자꾸 내 생각이 틀렸다고 그러시잖아. 학교의 명성이 누가 된다면서. 그래서 보여줬지. 성인상에 먹칠 좀 했다고 그의 업적이 더러워지겠어?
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간다 해도 지금 너는 나고 나는 너, 우리는 젊음이야. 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
클라이브.
예, 아버지.
두 사람으로도 충분한 이 향연을 너와 나 즐긴다.